안녕하십니까? 심리미술 송아트 프로그램을 개발한 김인숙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더 받으시고요. 우리 친구도 올해 유치원 생활 두뇌 대박, 심리, 행복, 건강한 아이들 되게 송아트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아트 프로그램은 맨 먼저 아이가 등록을 해서 유치원에 등원하게 되면 수업부터 들어가지 않아요. 교육부터 들어가지 않아요. 이 아이가 무엇이 지금 당면 문제에 놓여져 있고 이 아이의 가능성은 어떤 면에서 가능성이 있는지를 우리가 이제 한번 본다 그러죠. 이렇게 분석해 본다, 또 알아본다, 이런 프로그램이 송아트에 있답니다. 이 프로그램의 이름은 한 아이당 3장씩의 이 생각나는 거를 그려보도록 되어 있고요. 주제는 생각나는 것을 그려보세요입니다. 이 생각나는 것을 그려보세요 주제는 아빠도 3장을 그려서 제출하셔야 되고 어머니도 3장을 그려서 제출하시되 절대로 타인의 손을 빌어서 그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진지하게 임해 주신다면 여러분 자녀들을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되어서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 또 원장 선생님께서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아이들도 3월 첫날 등원해서 3장 정도를 생각나는 것을 그려보세요를 이렇게 날짜별로 똑같은 시간 내에 아이들이 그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나는 걸 그려주세요라는 주제는 선생님에게 어떤 문제를 또 어머니들에게 어떤 문제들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일까요? 자, 이런 거죠. 잠시 작년에 몇 년 전에 그렸던 아이들의 그림을 한번 살펴보면서 아, 생각나는 걸 그려주세요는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거는 만 4세 6살 아이들의 그림입니다. 6살 아이들의 그림. 주제는 생각나는 것을 그려주세요입니다. 6살 아이들이 비교적 그림을 잘 표현했죠. 이건 송아트를 작년에도 5살에도 했고 6살에도 한 아이와 신입으로 들어온 아이들의 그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어떤 아이들은 그림 그리는 표현 능력이 문제 해결을 갖추고 있는 아이들이 있고 전혀 그림을 어떻게 그리는 방법을 접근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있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 아이들의 처음 들어오는 아이들과 기존에 다니고 있는 아이들을 우리 선생님들이 당면 문제와 가능성을 바라보는 것일까요? 이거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저와 그림을 감상하시면서 아, 이런 거구나 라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가 있네요. 대단히 훌륭한 표현력을 가진 것 같습니다. 자, 이 친구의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생각나는 거를 그려봐 얘야 그랬더니, 야, 이게 뭐예요? 해가 있고 나비가 있고 구름이 있고, 해가 있고 구름이 있고, 해가 있고 구름이 있고, 해가 있고 해가 있고. 이런 것들도 절대 송아트에서는 놓치지 않습니다. 변별력이라고 하죠. 분류와 패턴이라고 얘기들 하죠. 우리가 조작 활동을 통해서 블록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패턴을 배우고 또는 분류를 배우고 이러는데요. 그림 속에서도 이렇게 패턴을 쫙 넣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역시 어떤 형태에서 숫자가 등장하네요. 숫자가 이렇게 등장하고 있어요. 자, 이 아이의 그림 속에서 우리는 숫자나 또는 어떤 형태의 모양들이 잘 갖춰져 있다는 걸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아이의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이 친구는 지금 여러분 무엇을 표현했을까요? 낙서인가요? 많은 사람들은 이런 그림을 보면 이 아이 문제 있어? 왜 이래? 이렇습니다. 조금 전에 앞에 있는 친구 거를 보고 이 그림을 본 다음에는 이 아이 문제 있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걸 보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그린 아이에게 선생님이 다가가 얘 똑바로 그려. 얘 너는 왜 이렇게 낙서한 거야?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다가가서 이렇게 기록해 보는 거죠. 이게 무엇이에요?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비행기예요. 비행기에는 뭐가 있어요? 그랬더니 엄마 아빠가 타고 날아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여러분, 비행기로 살펴본 이 아이의 느낌과 이 아이의 표현 능력은 우수한가요? 아닌가요? 굉장히 구체적인가요? 아닌가요? 앞으로 가능성이 어느 정도일까요? 대단한 공간 지각력과 상황 재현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선생님의 이 기록을 통해서 알게 된 거죠. 참 선생님의 기록이 중요한 부분이었죠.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아이 한번 살펴볼까요? 그 다음 아이는 어떠한 형태도 드러나질 않네요. 우리가 우리 일상 속에서 모든 이 물건들이 형태 이렇게 모양을 갖추고 있는데 이 모양을 전혀 표현하지 못하고 있는 아이네요. 이 아이에게 이게 무엇이냐고 묻자 전혀 답하지 않아요. 선생님은 이거 발문 기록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처음 만난 이 아이들의 각각의 생각과 의견이 다르다는 걸 우리 함께 느껴보실 수 있는 거죠. 또 이 아이는 어떤가요? 아, 언니와 또 민경이와 민재가 있구나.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는 F, 4, 5, 4 숫자들이 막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재미난 게 뭐예요? 이건 뭐냐니까 우주선이랍니다. 우주선을 엄마가 타고 여행을 간대요. 엄마가 좋은 걸까요? 엄마가 보내줘 버리는 걸까요? 생각해 보세요. 많은 생각들이 있으실 겁니다. 또 집도 이렇게 나란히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 아이의 의견을 또 이렇게 기록해 봤고, 또 이 아이는 이렇게 표현이 좋은데도 말이죠. 좋은데 엄마 아빠를 꼭 이렇게 묶어놨네요. 그리고 엄마 아빠 사이 옆을 피해서 본인이 이렇게 책을 보고 있다고 그래요. 아이들은 책을 보면서도 엄마 아빠와 관계가 조금 어려운 듯 하면 혹시라도 엄마 아빠가 이렇게 없어질까 봐 이렇게 꼭꼭 묶어놓은 듯합니다. 서로 이렇게 선으로 이어놔요. 여러분, 그림 속의 아이들의 의견들이 주제가 생각나는 걸 그려주세요 하나에 담겨있는 아이들의 의견은 무궁무진한 자신들의 이야기들을 꺼내곤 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의 의견을 더 많이 우리들이 선생님들이 알면 알수록 아이에 대해서 더 많은 것들을 정보를 알게 되면서 또 그 아이를 도와줄 수 있는 거죠. 생각나는 거를 그려주세요. 이 주제 프로그램 엄마 아빠도 꼭 참여해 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 이렇게 엄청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다는 걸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 보실까요? 하린이는 지연이랑 곰돌이 키즈카페에 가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치마 한번 보실까요?
아주 나열을 했네요. 또 이 아이 볼까요? 지금 지연이라는 친구, 지금 옷 속에 있는 뱃속에 있는 장기처럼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따라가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독창적인 사고활동을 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모양을 그리는데 속에 내장이 움직이는 거, 뼈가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을 엑스레이처럼 이렇게 투시해서 그림을 표현하게 하는 거죠. 자, 이런 친구가 의과를 가면 어떻게 될까요? 누구보다도 더 뛰어난 능력이 있지 않을까요? 자, 이 친구에게 수학을 가리키면 어떨까요? 이 친구에게 역사를 가리키면 역사를 나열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것들이 이 아이의 당면 문제와 가능성을 놓고 얘기할 수 있는 거랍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본 그림들을 가지고 우리는 당면 문제와 가능성들을 만 4세 아이들의 생각나는 거 첫날의 만남을 가지고 선생님들과 원장 선생님은 이 아이의 어떤 감정과 어떤 지금 당면의 문제가 있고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고 어떤 능력의 소유자인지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대로 마음의 문을 열고 생각의 문을 열어 아이를 돕고자 하는 것이 선생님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어머님들은 이런 수업 시간에 결석이라는 걸 하게 되죠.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 아이는 신학기 때 빨리 신속하게 선생님이 다 알고 싶어 정보들을 모으고 있는 거에 참여가 안 되고 만 거죠. 자, 놓치지 마세요. 생각나는 걸 그려주세요. 세 장의 그림 놓쳐서는 선생님이 아이들 조금 더 정보를 알아야 도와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모르게 되면 어려움이 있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런 생각나는 것들만 가지고는 교육이 아니겠죠? 이제 교육으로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선생님은 가르치는 교사에서 안내하는 교사로 역할을 바꾸었습니다. 가르치는 교사에서 안내하는 교사로 역할을 바꾸었어요. 송아트는요. 그러면 어떻게 선생님들은 가르치지 않고 안내만 해서 아이가 교육을 받게 되는가 궁금하지 않으실까요?
자, 제가 또 이 부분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6세 아이의 첫날의 그림입니다. 6세 아이. 오늘은 6세 아이들 것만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전에 그 친구들이거든요. 조금 전에 생각나는 걸 그려보세요 라는 주제의 그 아이들인데, 이제 이 아이들에게 이런 지도가 들어가네요. 자, 저희가 이제 세 장에 생각나는 걸 그리고 나서 짠짜잔 이제 나무 그리기라는 나무가 되었네 라는 수업에 들어갑니다. 그때 선생님들이 얘들아 나무 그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죠? 나무가 되었네. 얘들아 오늘 나무가 되는 걸 배울 거예요 하면서 이렇게 지도하는 거죠. 이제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도하는 거예요. 5살에게는요, 만 3세에게는 커다란 동그라미 일자 일자 두 개 그려 나무 되었네. 6살에게는 일자 일자 두 개 그려 삼자 삼자 뽀뽀해서 나무가 되었네. 여기까지는 그림의 글씨를 가지고 이용한 거예요. 안내가 아니죠. 얘들아, 형태라는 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6살 아이가 조금 지나고 나면, 며칠 지나고 나면 일자 일자 두 개 그려 나무 줄기 되었네. 줄기 위에 무엇이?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아이는 관찰해야 됩니다. 무엇이 있냐는 거에 대한 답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런데 부담 주지 않습니다. 무엇이 있냐고 묻자 아이들이 여기에 낙서를 하고 여기에 이상한 형태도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선생님이 무엇이 해서 잠시 기다려줘요. 무엇을 표현하는지 <laughs> 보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줄기에 긴 가지가 있나? 짧은 가지가 있나? 긴 가지가 있나? 짧은 가지가 있나? 긴 가지, 짧은 가지, 긴 가지, 짧은 가지, 가지가 있어요. 자, 이제 선생님이 아주 후련하게 안내하고 아이들이 표현하는 걸 지켜봅니다.
또 가지에는 무엇이 관찰하여 표현해. 그랬더니 아이들이 제각기 ip사귀가 있다고 얘기해요. 너무 많은 ip사귀는 모여서 숲이 된단다 얘들아. 삼자 삼자 뽀뽀해서 숲이 되었네. 삼자 삼자 뽀뽀해서 숲이 되었네. 자, 이런 그리기 활동이 선생님이 안내하고 지켜보고 아이들이 관찰하고 탐구하고 자신의 의견을 내놓고 이럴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기다려주는 거죠. 그랬더니 제각기 아이들이 나무에 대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자, 우리 6살 아이 표현 한번 볼까요? 자, 이제 6살 아이 표현 볼게요. 첫날 자동차 그렸던 아이인데 생각나는 거에서 안 되는군요, 나무가. 그런데 물어봤습니다. 커다란 나무 엄마 아빠 나무래요. 나무가. 이렇게 나무가 뒤집히기도 하고 누워있기도 하고 이런 것 같네요. 그러나 선생님이 절대로 너 틀렸어 다시 해라는 말이 없습니다. 선생님은 가서 물어만 봅니다. 이게 뭐냐고. 그랬더니 나무고 이건 커다란 나무 엄마 나무래요. 인정해 준 거죠. 피카소처럼 그리고, 응? 여러 화가들처럼 칸딘스키처럼 그려도 인정해 준 거예요. 자, 인정해 준 이 표현에서 그 다음 아이네요. 일자 일자 삼자 삼자 나무가 되었네. 누구 나무? 가족들의 나무를 다 얘기하고 있네요. 이 아이는요. 와, 대단한 나무 표현 능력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줄기는 어디에, 줄기 위에 무엇이, 긴 가지는 어디에, 긴 가지에 무엇이. ip사귀가 있어요. 많이 모여 삼자 삼자 숲이 되었어요. 열매도 있다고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선생님이 안내하고 인정해주고 또한 마지막에는 기록까지 남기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유치원에 다닌 지, 교육기관에 다닌 지 한 1주, 2주 만에 자신의 의견들을 선생님과 눈을 마주치며 소통하여 기록을 남기는 시간을 갖게 된 거예요. 기록에 남기는 시간을. 이 기록은 어머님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내 아이의 정보가 되는 거죠. 이때 선생님들은 몹시 힘들어합니다. 여러분, 선생님들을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 이 기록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부탁드려야 됩니다.
자, 선생님들의 기록들이 아이들을 어떻게 도와주고 있는지를 앞으로 제가 1년 내내 이 강의를 통해서 부모 교육을 할 계획이거든요. 우리 어머님들을 계속 만날 계획이에요. 그럴 때 선생님들의 기록이 내 아이를 얼만큼 성장시킬 수 있는지, 선생님들의 이 사물에 대한 인지에 대한 안내가 아이들을 얼마만큼 성장시키는지 여러분 놀라운 변화가 있는 아이들을 보게 될 거예요. 처음 시작부터 선생님께 이 기록에 남겨주는 거에 우리 응원해 드리자고요. 선생님들에게 혹시라도 그 강한 이야기를 하시는 엄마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그냥 바로 선생님들이 의욕이 떨어져요. 또 아이들 앞에서 선생님께 전화하시다가 실언을 하시거나 선생님은 참 못됐어, 혹시라도 이런 얘기를 했다, 불신의 이야기를 하면 이 기록이 안 됩니다. 이건 완전히 선생님과 아이들의 신뢰감 속에서 기록되어지는 거거든요. 자, 이런 기록들이 하나하나 기록되면서 아이들의 생각이 성장하고 커지는 거랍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안내하고 아이는 표현하고 아이는 표현의 자유를 얻게 되고 표현의 자유 속에서 자신의 의견을 말하고, 이게 바로 심리미술이라는 겁니다. 지식을 구축해 나가고 심리를 클리닉하고 이런 것들이죠. 자, 그러면 이제 가르치는 교사에서 안내하는 교사로 역할이 바뀌었다는 것을 인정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 자, 이제 그 아이들의 아이디어, 발상, 생각하고 방안을 하고 계획하는, 하여 표현하도록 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송아트의 동기부여는 춤을 추며 노래를 부르며 표현합니다. 여러분, 선생님들이 뮤직비디오를 만듭니다. 그리고 가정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엄마 아빠와 아이가 춤을 춰야 됩니다. 이게 곧 아름다운 가정과 교육기관의 변화된 모습이 될 거예요. 우리가 행복함 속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창출해낼 수가 있는 것이지, 슬프고 굉장히 분노가 치밀어 온 상태에서 아이디어는 절대 나오지 않는 거랍니다. 여러분, 창의적인 아이 키우고 싶으시죠? 선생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들을 키워주고 싶습니다. 그런데 맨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건 수업이 즐거워야 된다는 거예요. 배움이 즐거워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표현이 즐거워야 창의적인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의 뮤직비디오 꼭 따라서 춤도 춰보시고 또 인증샷도 해서 선생님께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춤을 추고 있어요 라고 한번 서로가 소통하는 교육기관과의 관계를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이들의 마음을 클리닝하는 또 창의적인 표현 활동을 하는 동기부여입니다. 그러면 지도법에 있어서 조금 전에 이야기 이렇게 노래를 불러드렸죠. 이런 것처럼 그리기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프로그램이 송아트입니다. 아이들의 그리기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 것일까요? 자, 이제 잠시 우리 7살 아이들의 그리기 문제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살 아이들의 그리기 문제. 자, 나무가 6살 아이가 1년 동안을 송아트 프로그램을 접하고 나면 두뇌의 사고활동, 아까 생각활동이죠. 이 사고활동이 이렇게 커지는 거랍니다. 사고활동이 어떻게 커졌을까요? 1년 만에 이렇게 커지는 거죠. 집중적 사고 많이 커졌죠. 명확한 사고 많이 커졌죠. 이런 것들을 경청이 몹시 훌륭해졌네. 구부러진 나무, 구불구불 올라간 나무, 나무줄기 되었네. 긴 나무가지, 작은 나무가지, 가지에 나뭇잎이 붙어 붙어 삼자 삼자 숲이 되었네. 선생님들이 이 가사를 가지고 노래들을 가르쳐주고 읽어주고 하면 이 글이 그림으로 움직여집니다. 구불구불 올라간 나무, 줄기가 되었네. 줄기 위에 무엇이 긴 가지 짧은 가지 이렇게 그린 거죠. 가지에는 무엇이 꽃도 폈네요. 과일도 열렸네요. 나비도 있네요. 이 모든 것들이 아이들의 사고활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생각하는 힘들이죠. 이런 활동들이 이렇게 많아지면서 선생님은 이 글은 계속됩니다. 나무가 많아요. 산에 친구들이랑 같이 가서 손을 붙잡고 놀면서 좋대요. 놀아서 좋대요. 이런 내용들을 담아내고 있고요. 이런 표현들이 7살 아이에서는 되는 겁니다. 자, 이 아이는 나무는 굉장히 멋진데 이상하다. 사람이 좀 적구나. 4살과 같은 표현을 했네. 사람이. 이런 경우는 가족 간의 존중의 문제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아빠를 말할 때 그 반말을 하시거나 또는 말씀을 낮춰서 말하거나 그러면 아빠가 아기와 같아져요. 우리가 가족과 가족 간에는 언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높여주고 존중해주는 가족들이었을 때 이 그림이 바뀐답니다. 여러분들 놀랍죠? 아이들의 그 배움이라는 거, 느낀다는 거, 자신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표현해 놓은 결과물에서 우리는 그 환경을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어떤가요? 이 아이의 표현 능력, 대단한 경청 능력과 사고 능력과 생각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아이죠. 이런 아이들은 4살 때 말이죠. 만 2세 때부터 엄마가 말씀하실 때 눈을 보고 명확히 얘기해서 그래요. 위에 있어. 손바닥 위에 있지. 이건 새끼손가락이야. 이런 이야기들을 명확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아이의 경청 능력이 이렇게 우수해지는 거랍니다. 자, 이렇게 된 표현력들을 보시면서 여러분 아이들마다 개인차가 다 있다는 걸 느끼셨죠? 오늘만 또 교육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또 다음 기회에도 만나기 때문에 가볍게 넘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송아트는 한 가지 또 다른 점이 있죠. 지문이 다 다릅니다. 지문. 문제가 다 다릅니다. 엄마 그려, 아빠 그려 이런 말은 없습니다. 아이 아파. 왜? 무엇 때문에 아플까? 이런 것들을 표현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달려간다, 달려간다, 누가. 그래서 달려가는 사람에 대해서도 그래야 돼요. 또 무슨 맛일까? 아이 매워. 무엇이 맵지? 이렇게 의견을 내놓도록 지문들이 다 바뀌어져 있답니다. 그래서 그 내 아이의 의견을 이제는 송아트를 통해서 어머님들이 또 선생님의 기록을 통해서 더 구체적으로 함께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아시게 된 내 아이의 의견들은 원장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내 아이의 바른 가능성들을, 많은 가능성들을 제시받고 또 앞으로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제시를 받게 되면서 우리 아이들의 두뇌가 건강해지고 심리가 건강해지는 그런 송아트를 만나게 되실 것입니다. 송아트 이렇게 함께 하게 되는 2023년 앞으로 매달 김인숙이의 부모교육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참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